여러분 안녕하세요. Reading 리지지야. 너다오머잘 읽고 아빠하고 잘 읽고 깜깜팝비로 질문에 답하세요. 메고마 피말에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시아마한 안녕하세요. 치엔이에요. 치엔 치안 ဖြစ선생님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시아마가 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별로 뭐 폈다 밋어 니다니 바다래. 저는 한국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제너가 더 코리아마 잘 지내고 있어요. 깜깜 어심 리야 시바다래. 학교 생활도 잘하고 디자에니타임업하나디로미자운 디타임 솔루션래 차라고 디깐강니네비로 한국말도 많이 늘었어요. 코리아사가래 미아이 도데라 개발해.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사이마로좀 힘들었어요. 네네빼만 개발해. 혼자 살고 친구도 없어서 띄어된리비로 뜬해지아레시로 많이 외로웠어요. 미아이 아지안 개발해. 그러치만다베매레유튜브맨은아어쿠드로가로초고모웨메도나가고디볼롱퇴송보에리졸로신에떠비러한고칭구도마니사꾸여서코리아대개진이래아미아이메익펴야로아주촐거워요.양한고베닛차이바데데.소세네임또열라드릴게요.시아마탔이로샙들라이바매데.안여이게세요.강사니예빠. 러리젤고리아 루드칼라파지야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치안이에요 선생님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는 한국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학교 생활도 잘하고 한국말도 많이 늘었어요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 혼자 살고 친구도 없어서 많이 외로웠어요 그렇지만 요즘에는 축구 모임에도 나가고 한국 친구도 많이 사귀어서 아주 즐거워요. 선생님, 또 연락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အဲ့ကိုပါတာကိုလည်းတစ်ခါတော့ဖတ်ကြည့်ပြီးတော့အတန်တော့မရတာလေးရှိလို့ရှင်လည်းပြန်ပြီးတော့迷ပော်နော်အဲ့တော့အောက်ကမေးခွန်းကြည့်ကြည့်အောင်နော်အ ilbon ကတော့ချင်းချင်းနင်းအတော့ဟန်ကုတ်에갔을때기본이없었어요အဲ့တော့지연가첫마우송코리아를떠내카마기본이없었어요또이에색칸자자가별로ဖြတ်ခဲ့ပါတလေတဲ့왜그랬어요바로애로ဖြတ်ခဲ့ရတယ် 치안씨는요즘기분이어때요?지안아코돌어새간자자가불로바레.에러아피리들을에코멘트마ဖြေ봐로야바레.나올리자대간자듯디네ပြန်လာခဲ့ပါမယ်.အပျော်ကြီး세요.